할렐루야. 오늘 3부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모든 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스러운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예배 인도하기 위해서 계단 올라오는데 우리 찬양단들이 앞에 가는데 찬양대가 앞서 가는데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예. 우리 김연아 집사님이 첼로예요. 첼로 제가 메고 올라오시는데 너무 <laughs> 힘드시더라고요. 뒤쪽에도 엘리베이터가 하나 있어야 됐는데 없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은혜스러운 찬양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시겠는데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은 모든 것에 모든 은혜에 감사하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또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감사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레위기서 23장에 보면 그 3대 절기가 나오는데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그 절기가 나옵니다. 모든 절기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감사하라고 명령하시고 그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는 것, 이것이 그 3대 절기였습니다. 그 중에 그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추수감사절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초막절은 한 해 동안 농사를 열심히 잘 지어서 추수해서 창고에 다 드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그 풍성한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초막절인데, 또 초막절은 또 다른 의미도 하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 40년을 지낼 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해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또 인도해 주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을 것을 다 공급해 주셨고, 그 40년의 광야 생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감사하기 위해서 초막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초막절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들로 나가서 아니면 뭐 집안에, 집 안이 아니고 집 밖에 그 텐트를, 그 초막을 치고 그리고 그곳에 가족들과 함께 지내면서 가족들에게 그 신앙을 전수하는 그런 절기가 초막절이기도 합니다. 이 초막절이 오늘 우리에게 그 추수감사절과 연관이 되어지는데, 이렇게 추수감사절이라고 지키는 것은 미국에서 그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오죠. 사실은 102명이 출발을 해서 메이플라워 배를 타고 오는데 그 겨울 혹독한 그런 겨울을 지내면서 절반가량이 죽습니다. 나머지가 이제 미국에 정착을 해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농사도 원주민들이 도와준 거죠. 그래서 하나님 은혜가 감사하고 또 원주민들이 감사하니까 원주민들을 초청을 해서 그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된 게 그게 1621년이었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국가 기념일로 정하고, 그리고 성대하게 보통 이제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 절기를 부활절, 이 3대 절기를 아주 성대하게 지키는 그런 절기이기도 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오늘 시편 107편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돌아와서 지나온 삶을 돌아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여서 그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이 시편 107편 1절을 통해서 명령하신 말씀, 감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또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7편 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감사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수정의 우리 온 가족들은 감사가 체질화가 되고 또 감사가 습관이 되어서 늘 감사하게 되어지면 여러분 모두가 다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네 가지로 오늘 우리가 봉독한 107편의 말씀을 통해서 네 가지 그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하는데 어떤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은혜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은혜입니다. 첫 번째는 광야 사막길에서 거할 성으로 인도해 주신 은혜입니다. 시편 107편 4절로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아멘. 아멘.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합니다. 광야 사막길은 저들이 굶주리고 목말랐습니다. 그 심령이 피곤했습니다. 사막길에서 헤매이고 있는 그 영혼들, 얼마나 참 불쌍한 영혼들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어서 과거의 출애굽 당시도 마찬가지, 바벨론 포로 생활 자체도 포로 생활이 바로 광야의 생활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사실은 광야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가정에 어떤 갑자기 광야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가정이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앞길이 보이지 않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절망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는데 갑자기 광야 같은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실직을 하거나 또 어떤 사업을 했는데 길이 막혀버리거나, 광야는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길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길을 만드셔서 거할 성에 이르게 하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 우리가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광야 사막길에서 우리가 갈 길을 알지 못하고 거주할 성도 찾지 못하고 직장을 구하는데 아무리 노력을 해보아도 직장문이 열리지 않는 그 순간이 사막, 광야 사막의 순간이. 사업을 시작해서 백방으로 노력을 해보지만 사업의 문이 열리지 않는 그런 경우도 광야 사막길입니다. 때로는 무서운 질병도 내 인생의 광야의 시기입니다. 앞길이 막혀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도하셔서 거주할 성에 이르게 하셨다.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은 이미 하나님께서 거주할 성에 이르게 주셨기에 우리가 돌아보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라고 우리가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나님은 광야 사막길에서 거주할 성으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포로에서 자유를 주신 은혜입니다. 해방을 주시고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시편 107편 10절로 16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 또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놋문을 깨뜨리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아멘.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바벨론 포로가 된 것입니다. 포로는 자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캄보디아 얘기 한번 했습니다마는 그 캄보디아에 갔다가 그 범죄 조직에 납치가 되고 감금이 되어지고 폭행을 당하고 심지어는 그 실종이 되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1,000명에서 2,000명 정도가 그런 범죄 조직에 가담되어 있는데 자유롭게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꼭 포로 같습니다. 감시하고 폭행하고 그리고 그런 보이스피싱이나 그런 것 실적을 올리지 못하면 또 폭행을 당하고 있는 거 다 빼앗겨버리고.
이게 포로된 자의 삶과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포로에서 그들을 건져주셨다. 자유케 해주셨다. 우리 인생의 삶은 죄의 포로가 되어 있었습니다. 또 죄의 포로가 되어 있는 그 순간부터 마귀와 사탄의 포로가 되어 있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모든 그 쇠사슬을 다 끊어주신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한 쇠사슬을 우리에게 끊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젊은 시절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삶이 도박에 빠지고 또 술로 살아가고 중독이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가정도 무너져 버리고 빚더미에 앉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는 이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지막으로 교회 문을 두드려 본 것입니다. 과거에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그 절망, 그 고통 중에 하나님을 찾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 맨 뒤쪽에 구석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데 그날따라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말씀을 듣는 순간 성령님이 그 마음을 만지신 것입니다. 말씀이 그 영혼을 치료하신 것입니다. 엉엉 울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바르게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할 때 성령님께서 또 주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모든 결박을 끊어버리고 그런 죄의 사슬로부터 끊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그때부터 복음도 전하고 전도자로 삶을 살아가고 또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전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이런 흑암의 권세, 사단 마귀의 어떤 묶임을 당하는 순간들이 있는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십자가의 그 능력이, 성령의 그 능력이 오늘 모든 이 포로, 이 사슬로부터 끊어주시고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또 어떤 은혜일까요? 병든 병을 고쳐주신 은혜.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병을 고쳐주신 은혜. 시편 107편 17절로 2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사실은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줄 모릅니다. 오늘 그렇게 건강하게 보인 사람도 사실은 내일 건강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도 건강을 사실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순간에 찾아온 그 질병이 어떻게 나를 괴롭히지 알 수가 없고, 여기는 음식물도 먹을 수 없고 사망의 문 앞에 도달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무서운 질병들이 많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질병을 이기지 못해서 생을 달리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 어제 그 뉴스 하나 보니까 그 TV에 자주 나왔던 사람 변호사인데 그 시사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하는 변호사였는데 아마 여러분이 이름하고 그분 매치를 할지 모르겠는데 그 백성문 변호사라고 하는 분입니다. 젊으신 분이시고 뭐 결혼도 한 5, 6년 전에 하셨던 분이신데 아나운서하고 <laughs> 결혼하신 분, 그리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인데, 그리고 굉장히 인물도 잘생기고 TV에 나오시면 토론도 잘하시는 분, 굉장히 저는 그분을 보면서 참 유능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그분이 1년 전에 그 얼굴 안에 암이 생겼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치료를 했지만 결국은 며칠 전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52세 나이예요. 그 지금 나이가 52세면 인생의 가장 황금기를 보내고 있는 그런 생각. 그리고 실력도 있고 부족할 것이 없는데 어느 순간 사망의 문 앞에 이르는 그런 순간인 것입니다. 뭐 그분뿐만 아니죠. 수많은 사람들이.
음식물도 싫어하게 되어지고 사망의 문에 이르는 그런 순간들이 어느 순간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내일 일을 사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살아있는 것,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것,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하는 말씀. 그래서 은혜가 아닌 것이 없고, 우리가 숨쉬며 살아있는 것이 은혜이고, 우리가 건강하게 지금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그동안 지나온 삶을 보면 또 수없이 많은 어떤 연약함도 있었습니다. 질병도 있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온 삶을 돌아보았을 때 여러 번 그 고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건강을 주십시오라고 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건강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질병에서 나를 건져주셨구나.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고통 중에 부르짖으며, 부르짖다라고 하는 것은 절규하면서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새 TV 딱 틀면 뭐 뉴스를 이제 주로 보니까 뉴스에 보면 뭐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받는 얘기들 나오고 뭐 이런저런 얘기 나오는, 불쌍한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왜 저 사람이 저렇게 되었을까? 공부도 잘했고 서울대도 나왔고 고시도 패스했고 검찰총장도 했고 대통령까지 되었는데 그것도 마치지 못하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 평생 또 감옥 생활을 해야 되는 아마 그런 상황. 아, 저분은 기도해 주는 사람이 없었구나. 곁에서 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없었구나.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어머니가 그 아들을 키우는데 남편이 돌아가시고 정말로 사랑으로 아들을 키웠는데 사춘기가 되어지고 커나가면서 아이가 교회도 떠나버리고 신앙생활도 하지 않고 그 어머니 말도 듣지 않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방탕한 생활하다가 아이가 무서운 병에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그 어머니는 그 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그저 밤 시간에도 그 아이 옆방에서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하는데 성경책을 안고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 아들이 치료받게 해주십시오. 우리 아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새벽마다 교회에 나와서 성경을 안고 늘 기도를 했습니다. 말씀으로 우리 아들을 위경에서 말씀으로 치료해 주십시오. 근데 어느 날 그 아들이 교회를 따라 나온 거, 새벽에 나와가지고 엉엉 우는 것입니다.
늘 제 귓가에 어머니의 기도 소리가 들렸어요. 옆방에서도 들렸지만 어머님이 새벽 기도하는 동안에도 늘 제 귀에 어머니의 기도 소리가 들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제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제 영혼을 만져주셨습니다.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결국은 하나님께 돌아와서 신실한 믿음 생활하니까 그 무서운 그 병까지도 하나님이 치료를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특별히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11월 10일부터 15일까지 다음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한 주간 동안, 특별히 이번 가을 특새는 한 주간만 하면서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고 기도하는 아버지가 있다면 결코 그 자녀들이 불쌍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강풍을 고요하게 하시고 보호하시는 은혜입니다. 우리 시편 107편 25절로 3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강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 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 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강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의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항상 잔잔한 바다 위로만 항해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광풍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배가 하늘로 솟구치고 바다 깊숙하게 들어가 버리는 그런 광풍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광풍 가운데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때로는 가정에 그런 광풍이 불기도 합니다. 우리 어떤 육신의 연약함으로 질병의 강풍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물질과 경제에 그런 강풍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강풍을 잔잔케 하셨습니다. 풍랑을 만난 제자들이 두려워할 때 바다를 향하여 바다야 잠잠하라 라고 하니까 그 바다가 고요해지고 잠잠해졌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삶 속에 이런저런 광풍을 만날 때 주님은 강풍을 고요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고요한 가운데 우리가 바라는 항구, 소원의 항구, 바라는 항구에 도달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귀한 말씀을 통해 길을 잃고 방황할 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광야길에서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포로에서 자유를 주셨고 죽을 병에서도 살려주셨고 인생의 무서운 풍랑 가운데서도 강풍을 잔잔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우리 그 은혜를 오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수정의 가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